1번 끝! 1번은 이게 좋네요. 끝나면 제일 먼저 말할 수 있어요. 그쵸? 사진도 찍을 수 있고. <laughs> 제가 포즈할 테니까 한번 찍어주세요.
카메라가 없어요.
잘 찍었어요?
예!
3단 하트예요.
정말 잘했어요.
아, 오늘 이렇게 대구까지 와가지고 저희 대구에서 버스킹 했잖아요. 본 사람? 봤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누구예요? 들었어요. 저 다 들었어요. <laughs> 대구에서 버스킹하고 여기 처음 또 대구 왔는데 좀 색다르네요. 그때 여름이었는데 벌써 크리스마스야. 이틀 뒤에 크리스마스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틀 뒤에 크리스마스에 대해? 네? <laughs> 환호지를. <laughs> 크리스마스 때 뭐 하고 싶어요? 산타 할아버지요? 산타 할아버지가 될 거예요. 산타 할아버지, 아, 그래요? 저 그럼 받고 싶은 선물.
안녕하세요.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요. 에이, 이건 좀 너무했다. 에이. 아, 깜짝 놀랐네. 아, 갑자기 저 굉장히 좋아해 주시길래 깜짝 놀랐는데 이러고 계셔가지고, 아, 역시나. 역시 우리 팬들은 배신을 안 하는구나.
사람이 변하면 안 되는 거야.
뭐라고요?
사람이 한 번 잘 안 바뀌어.
갑자기 변하면 죽어.
좀 바뀔 때도 됐다. 좀 바뀔 때도 됐다. 사실 이거 귀마개 하려고 했는데 팬들 말이 잘 안 들려가지고 <laughs> 이게 말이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렇네요. 좀 뭔가 나 혼자 얘기하고 있는 느낌?
네? 저 안 했어요. 저 이쁘다고
와!
이거 해주세요, 이거. 아, 너무 웃겨.
아, 굉장히 기분이 묘하네요.
약간 한별이를 응원하고 있는데 왜 내가 찝찝하지? <laughs> 뭐지?
아, 뭔가 근데 이렇게 귀마개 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거 같아요. 고요 속의 외침. 잘 안 들려.
자, 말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끝났어요. 방금 한별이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제가 이게 잘 안 들리는 그 들리거든요. 근데 하빈 언니 바보라고 보셨습니까? <laughs> 하빈이 스웩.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빈 스웩. 붙여있어 붙여있어. <laughs>
다들 손 내려. <laughs> 쏜다.
쏜다.
손 내려. 손 내려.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귀여워. <laughs> 아, 그렇게 되는 거네.
원래 쓰러져야죠. 쓰러져야죠. 아, 받아줬어. 받아줬어. 감동이다.
여러분.
네.
<laughs> 뭐 할까요?
그러게요.
진짜 너무한다.
아니,
기억할 거예요. 기억한다고요. 오, 얘가 기억한다고요.
고마워요.
에?
기억해줘서 고맙대요.
안녕. 아, 고마워요. 안녕.
그래요, 꽃들아.
아, 요새 되게 연령대도 어린 팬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맞아요. 7살, 8살 분들이.
8살, 7살.
요새 우리 팬들 너무 재밌어.
맞아요.
컨셉이 재밌어.
아까 한복 입고 싶어.
아니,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짱! 멋있어요.
감사해요.
유아이? 일로 와, 내 옆으로. 아기야.
아기야.
진짜 아기다. 아기야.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규민이 아기야. 아, 귀여워. 사망.
죽지 마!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심쿵사.
여러분, 제 동생 진짜 귀엽죠?
지구 부셔, 지구 부셔. 빨리 연예인 안 시키고 뭐해요, 지금?
너무 귀여워.
우리 동생 연예인 시킬까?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이거 많은 사람들한테 빨리 알려.
아, 솔직히 잘생겼죠?
아.
얼굴 봤어요? 아, 행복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오랜만에 봐요, 동생. 언제 마지막으로 봤지?
이제 나가자.
아, 기억도 안 나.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 언더 19 내보내라고요? 우리 규민이는 프로듀스 101 4 나갈 거예요. 규민이 언더 19에 보낼 수 없다.
제 동생도 있거든요.
규민이 우선 아동 모델부터 시켜야 돼요.
제 동생도 이제 7살 됐는데, 7살 되거든요, 제 동생도.
아, 진짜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요? 아이야.
나. 엥.
<laughs>
엥.
아기야.
뭔지 말해드렸어? 얘네들이 계속 하는 아기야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기야. 아기야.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창피해 하실 분이 계세요. 지금 저희 아버지께서 저를 항상 아기라고 부르거든요.
아기야.
사랑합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따라해요, 애 멤버들이.
아, 귀여워. 규민아, 내 거 하자. 규민아, 내 거 하자.
위험해! 위험해!
안 돼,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규민이 제 거예요. 규민아. 규민아. 규민아.
네, 규민이는 끝까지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빨리 갔다 올게요.
네.